백신, 백신 맞으러 감. 일 차. 화이자 또는 머식이라던데. 출발. 동네 병원에 맞으러 왔는데 사람, 사람이 개 많음. 백신. 일단 와가지고 해야 되는 거는 접수를 해야 되는데 주민등록증 달라고 하고 무슨 이름 적고 주민등록번호 적고 휴대폰 번호 적는 거 하고 그다음 혈압 재던, 혈압 잽니다. 그러면 백신 맞고 또 올게요. 벤치에 앉아서 백신 기다리는 중. 아까 백신이라 했는데 순서 기다리는 중. 벤치에 앉아서. 그러면 백신 맞고 올게요. 방금 내가 뭐 맞았지? 잠깐만, 나 뭐 맞은지 안 물어봤어. 방금 화이자 맞고 방금 왼팔에 화이자 일 차 맞았는데 일단 맞은 지 한 삼 분인가 됐는데 일단은 이상은 없고 다음에 어 삼 층에 앉아 있으라고 해가지고 앉아 있으려고요. 십오 분 정도 앉아 있어야 돼서. 그러면 또 다시 백신 맞고 십오 분 쉬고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가는 중. 무슨 종이 같은 걸 줬어요. 여기에 뭐 그거 들어있다는데 주의사항. 뭐 열이 많이 나면 일 차 맞고는 타이레놀 먹어야 되고 뭐 너무 이상이 있는 것 같으면 일일구에 연락을 해라고 했나? 그러니까 이젠 끝났습니다. 집 갈게요. 안녕. 후기는 일단은 아프지 않다. 맞을 때 진짜 거의 일도 안 아팠어요. 근데 나중에 돼봐야 알겠죠? 화이자 맞았는데 그 내일까지 씻지 말고, 아 내일부터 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말했더라? 삼 일 동안 무리한 운동은 하지 말래요. 끝.